야, 붕어다. 붕어다. 조심해서 조심해서. 청태가 아주 쩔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자리는 포기하고 다른 곳을 또 찾아갔죠. 갔는데 거기는 물이 없습니다. 아이구야, 청태가 가득 찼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이거 청태 때문에 할 수가 없네요. 여기는 말 그대로 차 대놓고 바로 할 수 있는 이 포인트예요. 그런데 지금 청태가 어마무시합니다. 돌미나리 <laughs> 겁나 많습니다. 돌미나리. 이것도 청태가 가득합니다. 그 수심도 뭐 한 긴 때 쳐봐야 한 30 정도 나오겠어요. 아, 바닥에 청태가 장난이 아니다. <laughs> 참, 어디로 가야 되죠?
As you stand, stand by me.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And when the sky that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and the mountains should crumble to the sea, I won't cry, I won't cry, no, I won't shed a tear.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And whenever you're in trouble, you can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너는 내 팔자에 없어 없어 없어. 그래서 더 미쳐가. 사랑은 내 길이 아닌 줄 알았는데 왜 자꾸 네가 떠올라.
잔소리도 많고 습관도 별로고 내 스타일 아니라고 100번 말했는데 술 한 잔 걸치고 네 어깨 빌려보니 어라 이게 또 좋네. 얄밉게 사람 마음이란 게 참 간사하지. 팔자 탓하다 네 품에 안겨있네. 그래 인정할게. 넌 내 운명이 아니니까 더 끌리는 거지. 너는 내 팔자에 없어.
야, 붕어다. 붕어다. 야, 야, 차고 나간다. 야, 좋다. 야, 지금 식사하려고 식사 준비 중에 있었는데 지가 그냥 <clears throat> 야, 만세를 부릅니다. 야, 이거 엉키겠다. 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야, <laughs> 이거 거저 죽은 것 같은데요? 지금, 아, 거저 죽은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좋아 좋아
와, 와, 야. 자, 한번 볼까요? 와, 색깔 죽인다. 와, 와, <laughs> 잠깐. 지금 자가 없어요. 계측자가 없다. 그러고 보니까 계측자가 없는데? 계측자가 없습니다. 자, 야, 얼추 한번 볼까요? 기다려. 야, 38, 9는 될 것 같아요. 와, 38, 9는 될 것 같아. <laughs> 와, 조심해서, 조심해서. 와, 와. <laughs> 지금 <laughs> 식사하려고 막 부산스럽게 햇판 데핀 거 놔두고 지금 반찬 꺼내고 있었습니다. 아, <laughs> 야, 뭔 일이고? 뭐 좌대는커녕 발판도 안 가져가고 자립다리만 챙겼는데, 또 다른 물가는 그 발판이라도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단양 대물낚시 김영우 대표님, 형님께 이제 전화해서 지금 상황이 이런데 도저히 <laughs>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장비가 없어서 형님이 사용하는 이 보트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뭐 세팅이 다 돼 있어요. <laughs> 받침틀까지 돼 있습니다. 받침대까지 꼽아져 있어서 제가 굳이 뭐 <clears throat> 내 장비는 안 가져와도 되겠다 싶어 갖고 캠핑카에 놔두고 왔습니다. 최소 2마리 또는 3마리 정도는 나와야지, 아, 붕어가 이제 좀 들어왔나 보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야, <laughs> 야, 이 깜짝이야. 와, 야, 이 찌를 만세를 부르길래, 야, 기다려봐. 이런 <laughs> 살치 녀석이, 야, 이런 살치가 나옵니다. 살치가. <laughs> 살치가 나왔어요. 아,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집어겸 미끼는 마루큐사의 노리텐 단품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예. 예, 노리텐 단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포 한 포에 물 100cc.
상처받는다고. 근데 널 모른 채 살아가는 건 그게 더 아플 것 같더라. 진심으로 이제 와서 나도 어쩔 수가 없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야, 이쁘게 올린다. 붕어와 잡어 입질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지금 가장 긴 때 청야 4.0칸입니다. 월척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월척은 좀 안 돼. 잠깐만, 월척은, 예, 월척은 안 돼. 아, 색깔이 정말 이뻐요. 와, 좋다. <laughs> 내일 철수할 때 방생하겠습니다. 자, 잠시 대기. 자, 내일 보내줄게. 기다려봐. 아이고, 자리가 편하니까 자세가 계속 불량해집니다. <laughs> 자세가 불량해져요. 예.
허허, 자라가 나옵니다. <laughs> 우야, 보내줄 건데 기다려봐. 낚시 자세가 상당히 불량하죠. 예, 불량합니다. <laughs> 자세가 불량하다는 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아마도 입질이 없다. <laughs> 두 번째는 낚시하면서 그냥 편안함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지금 저의 자세 불량은 입질이 없다는 데에서 <laughs> 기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3시를 넘겼어요. 3시 12분 됐습니다. 아, 입질이 없습니다. 붕어 입질도 없고 잡어 입질도 없어요. 낮 기온은 상당히 무더운 날씨였는데 밤 되면서 선선하다 못해 서늘합니다. 예. 춥기까지 해요. 춥다라는 느낌입니다. 아, 그래서 뭐 좀 더 앉아서 낚시하는 것보다는 이쯤에서 낚시 종료를 하고 그냥 편안하게 푹 쉬는 게 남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른 좋은 시간에 또 다른 물가에서 또 다른 멋진 풍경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밤 되십시오. 아, 추워요, 추워. 추워.
Till I never come down. My head in my hands now.